사람은 누구나 합리적이진 않고 상식적으로 납득은 되지 않는데 저마다 자기만의 징크스라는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식당을 하시는 분은 아침에 첫 손님이 혼자 오는 손님이 오면은 싫어하신대요. 미장원 하는 어떤 사장님은 아침 첫 손님이 커트를 치러 오는 손님이면은 그날은 공치겠다 싶은 그런 징크스가 있으시대요. 제가 아는 어떤 사모님은 아침에 정화조차 있잖아요. 좀 더럽긴 한데 그 정화조차를 아침에 보면은 그날은 재수가 좋다고 생각을 하시고, 또 반대로 오후에 정화조차를 보면은 오늘은 돈 나가는 날이네, 그렇게 생각을 하신다는 거예요. 제가 전에 있던 교회 어떤 권사님 얘기인데, 우리 믿음에도 이런 징크스라는 게 있습니다. 합리적으로, 그리고 내 상식적으로는 이해가 되거나 납득이 되지 않는 건데 우리 믿음에도 약간의 징크스 같은 것들이 있어요. 그 권사님은 잘 주무시다가 악몽을 꾸든지 좀 안 좋은 기운에 깨시면은 이 성경책을 가슴에 올려놓고 다시 주무세요. 그러면 그 권사님 말씀에 의하면은 곧 또 편안한 숙면을 취할 수가 있대요. 이게 미신이라고 생각하면 미신이고 기복적인 신앙이라고 하면은 제가 특별히 드릴 말씀은 없는데, 성경이 가지고 있는 위로와 말씀의 평안이 그 권사님 가운데 임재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함께 예배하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 통해서 말씀의 위로가 그리고 말씀의 평안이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제 선배 목사님 얘기인데요. 신방 예배를 막 준비하고 있는데 마침 초등학교에 정근으로 오는 한 젊은 집사님 가정에 심방을 가게 되었어요. 지금이야 차가 있으니까 출퇴근 한다지만 예전에는 선생님들께서 정근을 오시면은 관사에 사셨잖아요. 그래서 관사로 심방 예배를 막 준비하고 있는데 관사 근처에 사신 한 노권사님께서 사택 앞에 와서 기다리고 계시는 거예요. 목사님, 이번에 이사 온 그 초등학교 선생님, 그 집사님 우리 속이죠? 가장 가까운 우리 속 맞죠? 그리고 미리 점을 찍으시더래요. 그래서 목사님 성경 가방을 들고 심방을 따라가시는 거예요. 다 좋은데 이 목사님 한 가지 걱정되는 게 있었어요. 뭐냐면 초등학교 선생님들 좀 수준 높으시잖아요. 그래서 좀 품격 있는 예배, 좀 수준 높은 예배를 첫 심방 때 드려야, 그래야 이 젊은 집사님들이 등록도 하고 교회에 정착할 텐데, 한 가지 걱정되는 게 뭐냐면 이 권사님께서 찬양을 부를 때 한음으로 부르시는 거예요. 타령으로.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이렇게 불러야 되는데 이 권사님은 어떻게 부르시냐면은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한음으로 이렇게 타령으로 부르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걱정이 돼서 이 목사님이 권사님이랑 작전을 짰어요. 권사님, 찬양할 때는 제 눈을 무조건 보세요. 그리고 제가 만약에 눈에 힘을 주면 소리를 줄이세요. 권사님 아셨다고 작전을 짜고 예배에 들어갔습니다. 예배가 순조롭게 잘 진행이 됐어요. 그리고 마지막 찬양만 부르면은 이제 심방 예배가 끝이 나는 거예요. 1절을 잘 불렀습니다. 근데 2절이 됐는데 이 권사님께서 갑자기 뭔가를 작정하셨는지 눈을 감아버리시더래요. 그리고 이 목사님을 쳐다보지 않고 크게 부르기 시작하시는 거예요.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목사님 가슴이 철렁 내려앉으셨어요. 다 끝났다. 초등학교 선생님들이 얼마나 수준이 높은데. 이렇게 망연자실하고 예배가 다 끝났는데 그 집사님 예배가 끝났는데 목사님 드릴 말씀이 있어요 그러시더래요. 올 게 왔구나 생각하고 있는데 그럼 누가 우리 교회 아유 이런 찬양 듣고 어떻게 등록하겠어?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이 집사님이 뭐라고 하시냐면은 목사님, 제가 어렸을 때 저희 집이 어려워서 할머니 손에 컸어요. 시골 할머니 집에 있으면 할머니가 꼭 저를 무릎에 저를 뉘어놓고 우리 권사님이 불러주신 것처럼 타령조로 찬양을 불러주셨어요. 오늘 권사님 찬양을 들으니까 옛날 할머니 생각이 나서 제가 너무 은혜를 받았어요. 목사님, 제가 이 교회에 등록하고 열심히 신앙생활 할게요. 그리고 정근 가시는 그날까지 봉사하고 충성하고 그렇게 신앙생활을 이쁘게 멋지게 하시더래요. 그때 그 목사님 한 가지를 깨달으셨습니다. 뭐냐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품격 있는 설교, 그리고 수준 높은 예배, 그런 걸 통해서도 은혜를 주시지만 비록 한 가지 의미지만 비록 타령조지만 그 노 권사님의 찬양을 통해서도 역사하시는 분이 누구냐면은 바로 우리 성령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저와 여러분들이 비록 한음으로 드리는 찬양이라 할지라도 그러나 우리의 신령과 우리의 진정으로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 그 예배를 그 어떤 수준 높은 예배보다, 그 어떤 품격 있는 예배보다 큰 영광을 받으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이처럼 이해가 되지 않고요, 또 납득이 어려운 일들이 벌어집니다. 1절 처음 말씀 보면 엿새 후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데리시고 주님께서 따로 높은 산 변화산에 올라가십니다. 엿새 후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그럼 엿새 전에 무슨 일이 있었냐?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어보셨어요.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그때 베드로가 힘있게 손들고 외쳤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그렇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께 큰 칭찬을 받고 또 큰 축복을 받고 또 큰 언약을 선물로 받았어요. 그런데 주님께서 그 뒤에 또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은 이제 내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갈 터인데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큰 핍박을 당하고 골고다 언덕에 십자가를 지러 가실 것을 말씀해 주시자 조금 전까지 주님께 칭찬받고 축복을 받았던 그 베드로가 주님 앞을 가로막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을 반대하고 주님을 거절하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베드로가 왜 조금 전에는 주는 그리스도시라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그렇게 크게 외쳤는데 왜 주님께서 십자가를 진다고 하실 때, 사람들에게 핍박을 받아야 된다고 하실 때 그것이 이 땅에 오신 주님의 사명이라고 말씀하시자 왜 베드로가 그 자리에서 주님을 반대하고 거부하고 주님을 가로막았을까요? 베드로의 상식에 의하면, 베드로가 알고 있던 합리적인 이치에 의하면 이 땅에 오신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들에게 멸시를 당하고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에 가신다는 게 도저히 납득이 안 되는 거예요. 옛 다윗의 왕국을 재건하시고 유대 나라에서 가장 높은 자리에 앉으시고 예수님의 가장 높은 그 자리에 앉으실 때 베드로는 오른쪽에 앉나 왼쪽에 앉나 지금 그걸 생각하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가장 높은 자리 그 보좌가 아니라 십자가를 지시겠대요. 골고다에 가시겠대요. 사람들에게 멸시와 천대와 곤욕을 직접 몸소 당하시겠대요. 납득이 안 가는 거예요. 이해가 되질 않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게 놓고 봤을 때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이해가 되지 않습니까? 모세 때부터 내려오는 율법에 의하면 가장 중요한 율법이 뭐냐면은 안식일법이에요. 그런데 주님께서는, 그리고 주님의 제자들은 그 안식일 날 율법에 기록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손 많은 자의 손을 고쳐주셨어요.
예수의 제자들은 허기가 진다고 미리삭을 까붓겨가지고 헐레벌떡 미리삭을 먹었어요. 세상에 바리사인들의 상식에, 바리사인들이 가지고 있는 합리적인 이치에 의하면은 이건 도저히 이해할 수 없고 납득할 수 없고 용납할 수 없는 그런 일입니다. 거기다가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사람이 안식일을 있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 있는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어떻게 그들이 예수님을 받아들일 수 있겠어요? 어떻게 그들이 예수님을 인정할 수 있겠어요? 어떻게 그들이 예수님을 용납할 수 있겠냐고요. 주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셔서 그 성전을 보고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만에 다시 지으리라. 세상에나 사두개인들이 그 말을 듣고 이해하고 인정하고 그리고 납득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내가 살아가면서 또 예수를 믿으면서 우리는 내가 가지고 있는 상식, 내가 가지고 있는 이치와 하나님의 말씀이 상충될 때가 있습니다. 내 신앙과 하나님의 말씀이 대립될 때가 있어요. 여러분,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그럴 때 우리는 무엇을 선택해야 될까요? 신천지에 왜 그렇게 많은 분들이 빠지는지 혹시 아셔요? 그것도 교사, 의사, 판사, 배웠다는 분들, 또 젊은 지식인들이, 그 젊은 지식인 크리스찬들이 왜 그렇게 신천지에 많이 빠지는지 혹시 고민해 본 적 있으세요? 처음에는 그분들이 말씀에 대한 갈급함, 더 배우고 싶고요, 더 알고 싶고요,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싶은 마음에 여기저기 성경에 대해서 가르쳐준다면 공부하러 가고, 그러다가 복음방 뭐 이런 데 같이 공부하러 가는 거예요. 그러면 교회에서 가르치지 않았던 정말 참신한 성경 말씀들을 풀어주거든요. 그럼 야, 이런 게 있었네. 우리 교회에서는 왜 이런 거 안 가르쳐주나 몰라. 우리 목사님은 왜 이런 거 안 가르쳐주나 몰라. 그러면서 너무 맛있게 말씀을 먹는 거예요. 이런 말씀도 있구나. 성경을 이렇게 해석하는 거구나. 이런 것도 야, 이렇게 해석을 하네. 말씀을 받아 먹다 보면은 점점점 자기도 모르게 거기에 빠져드는 거예요. 그리고 물드는 거예요. 나중에는 내가 그 복음방, 신천지에서 운영하는 복음방 졸업할 때가 돼요. 그리고 내가 지금까지 공부했던 게 거기가 신천지고 그 모임이 신천지였던 걸 알게 돼요. 그럼 그때가 되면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이렇게 생각을 한대요. 내가 틀릴 리가 없어. 내가 잘못됐을 리가 없어. 맞아. 내가 공부해 보니까 신천지가 맞아. 교회가 틀렸어. 이 교리가 진짜고 교회에서 가르쳐주는 게 틀린 거야. 그래서 신천지에 빠지게 된다고 합니다.
가데스 바네아에서 10명의 정탐꾼의 보고, 여러분 얼마나 합리적입니까? 얼마나 타당합니까? 틀린 것이 있습니까? 얼마나 이치적입니까? 그런데 믿음의 눈으로 보면 여호수아와 갈렙이 맞았습니다. 홍해 앞에서 돌아가자고, 다시 애굽으로 가자고 했던 수많은 히브리들이 얼마나 합리적이고 얼마나 이치적이고 상식적입니까? 그러나 바보스럽지만 우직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홍해를 향해 지팡이를 내던지는 모세가 믿음의 눈으로 보면 맞는 것이었습니다. 골리앗 앞에서 40일 동안 침묵했던 사울도 천천을 무찌른 용사였잖아요. 요나단, 요압, 브니엘, 다윗의 모든 형들, 침묵하는 것이 오히려 합리적이고 상식적이지 않습니까? 오히려 물매를 가지고 나아가는 다윗이 어리석어 보이고 바보 같잖아요. 물매를 가지고 나아가는 다윗을 향해서 아마 뒤에서 그랬을 거예요. 바보, 가만히 있으면 중간이나 가는데. 여러분, 그런데 믿음의 눈으로 보면은 다윗이 옳았던 것입니다. 미국이 러시아로부터 알래스카를 사들일 때 수많은 사람들이 바보라고 그랬어요. 알래스카 그 얼음덩어리, 큰 냉장고처럼 쓸모없는 그 땅을 왜 사냐고 바보라고 그랬어요. 쓸데없는데 돈을 쓴다고. 여러분, 근데 지금 미국이 알래스카를 산 것을 바보라고 그런 사람은 하나도 없습니다. 알고 봤더니 알래스카 지하에는 어마어마한 천연 자원들이 매장되어 있더래요. 내가 가진 합리와 내가 믿고 있는 신앙이 부딪힐 때 우리는 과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니, 우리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을까요? 십자가 앞에서 강하게 부정하고 강하게 주님을 거부하고 주님을 막아섰던 베드로, 그리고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주님께서는 높은 산, 오늘 말씀을 봤더니 변화산에 함께 오르십니다. 너는 나를 부정했잖아. 너 나 반대했잖아. 너 십자가 거부했잖아. 그리고 이 세 명을 제하고 나머지 제자들을 데리고 변화산에 가신 것이 아니라 가장 강하게 반대하고 부정하고 가장 강하게 거부했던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그 중에 베드로를 데리고 주님께서는 변화산에 올라가셔요. 그리고 주님께서는 원래 주님의 모습, 눈보다 더 흰 하얀 옷을 입으시고 그곳에서 엘리야와 모세와 함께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하십니다. 그 모습을 보고 베드로가 뭐라고 고백하냐면 4절 말씀입니다. 방송실 혹시 4절 준비되시면 띄워주시고요. 우리 같이 한마음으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예수께 여짜와 이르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만일 주께서 원하시면 내가 여기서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님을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엘리야를 위하여 하리이다. 아멘. 얼마나 황홀하면, 얼마나 은혜가 되면 베드로가 지금 자신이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모르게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분이셨습니다. 십자가를 받아들일 수 있도록, 베드로가 십자가를 이해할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 왜 십자가를 지려고 하시는지 말이 아니라 입술이 아니라 행동으로, 삶으로, 실천으로 베드로가 스스로 고백할 수 있도록 베드로를 기다려주고 안아주고 베드로를 붙들어 주신 분이 누구냐? 그분이 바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내가 가지고 있는 합리와 상식과 신앙이 상충될 때, 말씀과 내 이성이 부딪힐 때 가장 먼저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한 가지가 있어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은혜가 임하면 아멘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같이 한번 고백해 볼까요? 은혜가 임하면 아멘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 말씀을 또 이렇게 바꿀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한번 같이 고백해 볼까요? 하나님의 은혜가 먼저입니다. 맞아요. 하나님의 은혜가 먼저고 합리적인 내 생각과 내 상식이 그 다음인 거예요. 혹 내가 이해가 되지 않아요. 혹 내가 납득이 되질 않아요. 내 상식과 내 합리를 가지고는요. 여러분, 그럴 때 우리에게 먼저 은혜가 임하면, 우리에게 먼저 주님의 은혜가 있으면 내 이해를 녹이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내 상식을 덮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해의 사람, 상식적인 사람보다 더 멋있는 은혜의 사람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들이 물론 상식적인 사람이 돼야죠. 목사님, 상식과 이해는 필요 없나요? 그게 아니라 물론 우리가 상식적인 사람과 이해적인 사람이 돼야죠. 그러나 그것보다 더 초월적이고 더 멋있는 은혜의 사람들이 먼저 되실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대표적인 사건이 바로 골고다 예수님의 십자가예요.
세상의 합리와 신앙의 불합리가 부딪힌 곳, 세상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그 일이 벌어진 곳이 어디냐? 바로 골고다 십자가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이 땅의 창조자이시고 구원자이시고 심판자이신데 그분이 세상 사람들의 모욕과 곤욕과 치욕과 멸시를 당하시고 저주의 형태인 십자가에 달리셨어요. 여러분, 그 일을 어떻게 우리가 이해하고 납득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주님께서는요, 묵묵히 주님께 지어진 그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이해할 수 없지만, 납득할 수 없지만 주님께서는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묵묵히 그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내가 가진 상식과 합리가 내가 믿는 신앙과 내 삶에 부딪힐 때 오늘 말씀처럼 주님이 먼저 은혜를 허락하실 수 있길 소망합니다. 또한 어떠한 경우에도 참된 진리란 겸손히 낮아지는 것, 참된 진리란 양보하는 것, 참된 진리란 이기는 것보다 내가 지고 한 발 물러서는 것, 사랑으로 감쌀 수 있는 것, 그리고 남의 허물을 들추는 것보다 덮을 수 있는 것, 묵묵히 주님께서 먼저 가신 골고다 십자가의 길, 주님을 따라가는 것, 그것이 참된 믿음이며 우리 또한 그 참된 믿음의 길을 걷는 믿음의 형제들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위에 잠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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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모세 앞에, 홍해 앞에 선 모세처럼, 골리앗 앞에 다윗처럼, 골고다 위 십자가 위에 예수처럼 하나님 은혜에 덮여 성숙한 믿음의 길을 걷는 믿음의 형제들이 되도록 이 제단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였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닫는 찬송 감사 찬양하시겠습니다. 오늘 숨을 쉬는 것 감사, 나를 구원하신 것 감사, 내 뜻대로 안 돼도 주가 인도하신 것 모든 것 감사, 너에게 주신 모든 것 감사, 때론 가져가심도 감사, 내게 고난 주셔서 주 뜻 알게 하신 것 모든 것 감사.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내가 여기까지 온 것도 은혜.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나를 사랑하신 그 사랑 감사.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내가 여기까지 온 것도 은혜입니다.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나를 사랑하신 주 사랑 감사합니다. 우리를 십자가의 길로 초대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먼저 은혜를 허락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지금도 우리의 가슴을 뜨겁게 뛰게 하셔서 예수를 닮게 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감화감동 역사하심이 믿음의 형제들과 저들의 가정과 자녀들, 생업과 일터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